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일일 띠별 운세 토끼띠님부터 용띠님까지 보겠습니다. 어, 어제까지 아마 연휴를 많이 즐기신 분들이 계실 거죠. 예, 오늘 또 출근을 하시려니 또 피곤하시고 할 겁니다. 예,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 오늘도 편안하게 마음에 안정된 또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 용띠님까지입니다. 오늘 토끼띠님들 메시지는 음, 카드가 예, 토끼띠님들 메시지는 주고받는 보상관계, 어떤 관계적인 흐름이 굉장히 좋다는 겁니다. 금전의 흐름, 뭐 대인관계, 어, 일의 흐름이 무난하게 잘 흘러간다라는 거죠. 예, 우리가 모든 흐름이 이렇게 잘 흘러가야만 또, 어, 마음도 편안하고, 예, 하는 일과 또 진행하는 거, 어, 생각하는 것들이, 예, 잘 흘러가는 거죠. 토끼띠님들 오늘 하루는 나랑 소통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예, 모든 흐름들이 잘 흘러가는 하루입니다. 범띠님들, 어, 일에 대한 어떤 에너지, 열정이 막 일어나는 또 그러한 하루, 집중력이 좋은 하루죠. 어, 내가 무언가 이렇게 집중해서, 어, 뭔가 하시다 보면 새로운 아이디어, 어떤 창의력, 어떤 또 아이티 계통, 어, 창의력 또, 어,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 오늘은 책상에 앉아서 좀 이렇게 몰두해 보시면 어떤 집중과 새로운 어떤 아이디어들이 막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동안 약간 침체기였던 분들은 또, 어, 일에 대한 열정이 막 어떤 아이디어가 머릿속에서 일어나서 아, 일을 좀 이렇게 막, 어, 신나게 좀 해볼까라는 그런 마음도 들 수 있는 열정의 또 시간이 도는 하루죠. 소띠님들, 어, 마음의 짐을 좀 내려놓는 게 좋습니다. 예, 어두운 밤에 지금 칼을 일곱 개를, 어, 짊어지고 가는 거죠. 내가 원해서든 원해, 원하지 않아서든 어떠한 짐들을 내가 다 안고 왔다라는 건데요. 오늘은 그 마음의 짐을 좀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어, 이제 짐을 좀 내려놔도 된다는 거죠. 음, 그동안 마음이 얼마나 무거웠겠습니까? 예, 오늘은, 어, 그 마음의 짐들을 하나, 두 개, 세 개만 내려놔도 내 마음이 훨씬 홀가분하고, 예, 편하다라는 또 메시지죠. 쥐띠님들, 어, 현재 나의 처해진 상황을 인지하고 직시하고 잘 또, 어, 보시라는 겁니다.
내가 지금 이 오늘의 상황이 싫다고 해서 벗어나고 싶고 뭔가 새로운 어떤 도전을 하고 싶다, 어, 이런 거가 될 수 있는데, 오늘 그 쥐띠님들께서는 현재 내가 어떤 풀리지 않는 거, 해결하고 싶은 거, 오늘 상황들, 예, 그냥 인정하세요. 아, 지금 상황이 이러니까 어쩔 수 없구나, 이렇게 또 인정하고 넘어가시다 보면 또 이제 그 또, 어, 싫은 상황들은 다 정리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오늘 나의 처해진 상황들을 다 인정하고 직시하고, 음, 잘 바라보라는 거죠. 내 상황은 나만이 알 수 있는 겁니다. 또 냉정하실 필요가 있는 거겠죠. 돼지띠님들, 부정적인 생각, 쓸데없는 생각, 어, 뭔가 안 되면 어떡하지, 어, 불안한 생각들, 오늘 약간 또 그런 어떤 부정적인 생각이 내 마음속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들면 바로 긍정적인 생각으로 전환하시면 됩니다. 힘들지만 또 힘들지 않는 겁니다. 내가 생각하기 나름이니까. 예, 그리고 내 주위에 또 부정적인 사람들 오늘은 만나지 마십시오. 예, 어쨌든 긍정적인 생각과 또 밝은 생각을 해야 되는 또 시기이기 때문에, 음, 오늘 돼지띠님들은 부정적인 생각, 어, 하지 마시고, 예, 모든 거를 긍정적인 생각으로 또 전환하시면 좋다라는 겁니다. 개띠님들 냉정하시라고 합니다. 법같이 기면기고, 네, 아니면 아닌 이런 어떤 냉철한 판단을 해서, 어, 일에도, 어, 해야 되는 거 아니, yes, no 또 분명히 하면 되고요. 또 대인관계에 있어서 아닌 관계들은 또 과감하게 이렇게 또 정리를 하는 거가, 어, 개띠님들에게 유용하겠죠. 어, 흐지부지 정에 이끌려서 이렇게 이어져 나가는 거, 해나가는 거는 별로 내 인생에 유용하지가 않습니다. 예, 오늘은 냉철하고 냉정한 또 하루, 어, 좀 독한 하루가 나에게도 좋고 나를 아는 또 주위 모든 사람들에게도, 예, 좋은 하루인 것 같습니다. 닭띠님들, 어, 약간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예, 마음이 혼란스럽던 내 주위 어떤 상황들, 일이 혼란스럽던 어떤 혼란스러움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건데, 음, 이런 혼란함에 내가 빠지지 마세요라는 겁니다. 우리가 혼란하다라는 거는 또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마음을 또 먹을 수 있고, 내 마음에서 어쨌든, 예, 부정적인 생각이 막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혼란하다는 거는 그 현실적인 거 아닙니다. 예, 비현실적인 거. 어, 내가 인정할 것만 인정하고, 내가 눈으로 확인한 거, 정확한 것만 인정해 어, 나가는 거죠. 어, 그러려면 마음이 좀 독해야 됩니다. 강해야 됩니다. 예, 카드들이 좀 독하고 강하고 냉정하고, 예, 이런 또 카드들이 나오네요. 닭띠님들 오늘 하루 혼란함에 빠지지 마세요. 현실적인 거 바로 직시하고 판단하고 볼 수 있는 냉철함과 독함이 필요한 하루인 것 같습니다. 원숭이띠님들 마법사 카드, 나는 내가 마음만 먹으면 뭐든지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무언가 지금 준비해 오신 분들이 있다면은 그, 음, 내가 출발하기 전에, 예, 모든 바탕들이 만반의 준비가 되었다라는 거죠. 어, 원숭이띠님들 내가 준비가 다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과감하게 앞으로 진취적으로 출발해 나가신다면 내가 원하는 거, 예, 노력 여하에 따라서 이제 잘 되겠죠. 음.
양띠님들 투쟁 뒤의 활동, 힘든 상황 뒤에 어떤 상황들이 이제 그 나 혼자서 전전긍긍 무언가 해나왔다면 오늘은 어, 나하고 좀 소통이 되는 내 마음을 알아주는, 네, 어떤 정보도 같이 교류하고 또 내 마음에 있는 고민도 같이 상대에게 얘기해서 또 상대 얘기도 내가 들어주고 하는 어, 파트너, 예, 좋은 또 친구 같은 사람이 생긴다는 겁니다. 지금 내 옆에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생긴다고 하니까 혼자보다 그래도 둘이, 예, 마음이 맞는 또 그런, 어, 동성이겠죠. 네. 말띠님들 시기 질투, 예, 나를 두고 주위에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샘내는 사람들이 좀 있다고 하죠. 이거는 내가 무언가 잘 되기 위한 그 흐름인 거죠. 지금 내가 앞으로 무언가 잘 될 것 같으니까 주위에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샘을 내는 건데요. 음, 이러한 거에 내가 휩쓸려서 따지려 들거나, 어, 거기에 또 휩쓸리면 안 됩니다. 어, 좀 억울한 것도 있을 수 있죠. 어, 아닌 뭐 소문이 들려올 수도 있고 부정적인 얘기가 들려올 수도 있고 나하고는 전혀 상관없는데요. 어, 그럼 화나고 짜증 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는 내가 거기에 휩쓸려서 뭐 따지려 들거나 막 거기에 막 이렇게 어, 전전긍긍 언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좀 억울한 거가 있지만 그 순간이 지나가는 거죠. 내가 내일이 지금 잘 되려고 모든 거가 희망적으로 돼가려고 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음, 주위에서 시기질투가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좀 억울하고 분한 거가 있어도 그냥 아유 너네들은 그냥 시기나 하고 질투나 하세요. 예, 나는 내가 원하는 거 잘 해나갈 겁니다. 이렇게 예, 마음을 좀 이렇게 또 내려놓는 거가 어, 말띠님들에게는 효과적인 하루입니다. 뱀띠님들, 음, 성실하게 일을 해서 이렇게 차곡차곡 금전을 많이 모아놓고 있습니다. 어, 뱀띠님들께서는 아마도 이런 생각할 수 있죠. 아, 요즘에 지출이, 불필요한 지출이 좀 많이 나갔어. 어, 지출이 좀 많았어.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지출은 불필요한 지출이 아니었죠. 예, 나가야 되는 지출, 어, 결과가 있을 겁니다. 예, 무의미한 지출이 아니라는 거죠. 예, 오늘도 내가 주어진 일 성실하게 해 나가신다면 이렇게 금전의 어떤, 어, 쌓여 있음, 그리고 내 어떤 일에 대한 결과, 성취들이 이렇게 막 지금, 어, 쌓여 있는 겁니다. 오늘도 내가, 어, 범띠님들께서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해 나가신다면 그 결과는 이후에, 예, 어떤 많은 성취, 또 금전의 풍요함을 내가 누릴 수 있는 결과가 나에게 옵니다. 오늘은 뱀띠님들, 어, 풍요하게, 예, 풍요함을 누리기 위해서, 네, 오늘도 그냥 주어진 일 성실하게 해 나가시라는 메시지입니다. 용띠님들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 음, 용띠님들 많이 베풀고 있습니다. 예, 마음이든 또 주위 어떤 상, 뭐, 어, 경제적, 현실적 여러 가지 그런 것들, 예, 베풀고 있을 겁니다.
짜증날 수 있죠. 예, 나만 계속 베풀어야 될까? 하지만 이 베품 뒤에는 분명히 그 귀의 눈으로 나에게 돌아옵니다. 내가 뭔가 진 빚이 있겠죠. 우리가 보이지 않는 거. 예, 꼭 빚을 지어서 진 거가 아니고. 하지만 세상에 또 공짜는 없죠. 어, 내가 또 이렇게 지금 베풀고 있는 거가 이후에 다 나에게 돌아오는 거니까 어, 좀 짜증나고 뭐 하셔도 용띠님들 그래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무언가 나은 게 있기 때문에 베풀고 이렇게 좀 안아주고 포용하라는 거니까요. 용띠님들께서는 오늘도 좀 짜증나고 어, 좀 이렇게 스트레스 받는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그래 내가 좀 베풀자. 그래도 내가 뭔가 나은 게 있으니까 이러겠지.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내가 베푸는 만큼 그게 다 나에게 돌아온다라는 거죠. 예, 그걸 참고하시고 용띠님들도 그렇고 또 우리 모든 그 살아가면서 어, 그런 것도 지금 많이 겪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예, 어차피 내가 뿌린 만큼 돌아오고, 예, 받은 만큼 또 베풀어야 되는 게 우리 인생사 아닐까요? 예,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마음의 편안함 안정됨, 어, 원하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